늘 디씨입니다. 어, 자, 카페에 여러분 누가 질문을 올렸는데 없어졌어요. 어. <laughs> 이거를 제가 요즘에 바빠가지고 이제 뭐, 뭐 사업도 한 개 더 한다 해가지고 여러분 이게 카페에 누가 올렸는데 없어졌네요. 어, 못 찾겠어요, 여러분. 어, 없어졌는지 지웠는지 제가 대답을 안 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때 보고 아 이제 영상 만들어 줘야지 하고 이제 봤는데 없어요, 여러분. 못, 못 찾겠어요. 어, 뭐라고 물어봤냐면 그분이 어, 유사 선택을 어, 이제 마우스 오른쪽 쓰면 못 쓰는데 어떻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물어보시더라고. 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음, 유사 선택하라고, 유사 선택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어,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색깔이 잘 안 보이죠? 어, 색깔은 뭐 모델, 모델, 뭐 텍스트 아무, 아무, 아무거나 잘 보이는 걸로. 어, 뭐 이렇게. 자, 이렇게 뜨시고 여러분 이게 원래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저는 엔터로 쓰잖아요. 마-, 이제 마우스 오른쪽을. 근데 이게 원래 메뉴가 뜹니다, 여러분. 어, 요걸 체크해 놓으면 메뉴가 떠요. 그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여기에 유사 선택이라고 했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similar입니다. Similar. 예, 영어로 C 미 니미럴 아니라 similar예요. Similar. <laughs> 그래서 여러분 맥스에서는 진짜로 자주 쓰는 기능이거든요. 어, 맥스를 좀 오래 하신 분들은 다 아시는 기능이고 맥스를 뭐 일, 이 년 하신 분들은 잘 모를 수 있는 기능인데 어 이제 캐드에서 이걸 쓰시는 분은 제가 잘 못 봤거든요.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요. 진짜 이거 물어보는 사람 처음 봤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저는 캐드에서는 잘 사용을 안 합니다. 굳이 사용할 필요는 저는 별로 캐드에서는 없다라고. 왜냐면 레이어 정리를 좀 잘 해놓으면 여러분 보통 레이어로 뭐 거의 전부 다 선택이 되기, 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 레이어 선, 레이어 정리를 잘하기가 힘들죠. 어 이제 실무 가서도 이제 저도 가르칠 땐 그렇게 가르치자면 실무 가면 솔직히 귀찮아서 잘 안 하게 돼 있어요. <laughs> 그런데 유사 선택 누르면 얘를 잡아줘요. 한마디로 비슷한 것끼리 잡습니다. 시, 씬에 막 이렇게 뭐 여러 개가 많잖아요. 어, 그러면 이 선택한 다음에 유사 선택 눌렀다. 어, 그러면 비슷한 것끼리 잡아가지고 여기서 뭐 무브를 한다. 그러면 이렇게 엔터 쳐야겠지. 어, 이렇게 무브를 할 수도 있고 지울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이거를 어, 이렇게 쓰시는 분이 있더라고. 어, 난 이거 쓰는 사람 처음 봤어요, 여러분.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불편하죠. 그래서 저는 마우스 엔터를 쓰는데, 마우스 엔터를 이제 저한테 배우, 배우셔가지고 쓰는데, 편하죠, 마우스 엔터가. 왜냐면 손 자체가 이거 시, 스, 스페이스는 엔터를 안 가니까. 근데, 어떻게 사용하냐? 어, 사용할 수 있죠. 어, 제가 늘 말했지만 여러분, 음, 캐드 고수가 되려면 무조건 클래식 버전을 쓰셔야 됩니다. 왜냐면 원하는 인터페이스를 자기 멋대로 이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으니까 원하는 것만. 음. 그래서 이게 선택하시면 돼요, 여러분. 사용자와 자주 그렇게 자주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찾으세요. 저기 유사잖아요.
유사 여기 있죠? 유사선 쭉 올린 다음에 이렇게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선 등 해놨죠. 그럼 선택한 다음에 이거 누르면 돼요. 어. <laughs> 이게 더 빠르죠? 이게 더 안 빠른가? 이게 더 빠른 것 같은데? 어. 더 편하게 쓰겠다. 그러면 매크로를 쓰시면 됩니다. 어, 매크로 마우스를 쓰시면 됩니다. 저처럼. 음. 제가 만들어 봤어요. 우선 여러분. 음. 음, 여기 multi-key 매크로라고 되어 있죠. 어, 이게 이제 저거를 만든 겁니다. 저 단축키가 T S I M I L A 뭐 이렇게 엔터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 어, similar 한마디로 similar 이렇게 엔터 돼 있는데 선택한 다음에 이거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한 화면 여러분 요거예요. 제 버튼이 이거 누르면 돼요. 한글로 되어 있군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선택한 다음에 누르면 어, 되죠. 어. 내 손 안, 안 건드리고 있잖아. 키보드 안, 건드, 안, 안 건드렸죠? 어, 선택한 다음에 누르면 돼. 어, 선택한 다음에 누르면 돼. 어, 이래서 매크로 마우스를 쓰는 데는 여러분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게이밍 마우스를 여러분 제가 이거를 게임 하려고 쓰진 않아 여러분. 저 보셨잖아요. 게임 고자입니다 여러분. 배틀그라운드 하면 그냥 그때 리, 리, 리뷰 찍는다고 사만 원 주고 깔았다가 어, 한 총 한 번 못 쏘고 죽었어요. 어, 그거 <laughs> 하고 나서 이제 안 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이게 한마디로 게이밍 마우스가 좋은 이유입니다. 아시겠죠? 어. 이거를 뭐 근데 뭐를 기준으로 뭐 우선 잡는지는 similar는 아무도 모릅니다. 맥스도 마찬가지야. 뭐를 기준으로 잡는지가 기준이 없어요. 어, 이게 만약에 몇 개를 더 해볼게요, 여러분. 어, 보통 같은 같은 모양으로 잡는 경우도 있고요. 같은 세그먼트끼리 잡는 경우도 있고, 같은 레이어로 잡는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돼 있죠. 이 상태에서 누르면 다 잡히잖아, 지금. 지금 저는 지금 여러분 그냥 매크로로 마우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얘가 만약 레이어가 바뀌죠, 여러분. 어, 그럼 이 선택한 다음에 얘 선택해버리면 얘는 또 안 잡혀요. 같은 이제 세그먼트 한 번 더 정개수 같다 그 말이지. 이렇게 음. 얘만 되죠, 한마디로. 어, 지금 지멋대로 해요, 여러분. 어, 지멋대로인데 그래도 없는 것보단 편하다 그 말이지. 레이어 정리를 잘해놓으면 레이어끼리 잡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어, 이렇게 해서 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블럭이면 블럭끼리 잡히고 막 그럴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게 이렇습니다, 여러분. 어, 이건 뭐 설명을 뭐 이, 이상 할 수가 없어요. 한번 더 잡, 잡히는 기준이 정확히 정해진 게 없어요. 맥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보세요. 어, 박스덱이 보통 세그먼트로 얘네는 잡거든요. 이렇게 뭐 있고, 뭐 실린더 있고, 뭐 이렇게 있고, 뭐 몇 개 더 해볼까요? 튜브 이렇게 있고, 어, 자 이래가지고 뭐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얘 선택한 다음에 이게 similar select similar이라고 했죠. 그럼 얘 둘이 잡히잖아요, 이렇게. 어. 얘 선택한 다음에 select similar. 어, 얘 둘이 잡히나인가? 어, 이게 뭐 여기서 또 뭐 조명, 조명, 조명도 뭘까? 조명, 조명, 음, 조명, 조명. 아, 이게 아니구나.
저 요즘에 이제 어 오늘부터 이제 대학교 Max 강의를 나가거든요, 여러분. 어 근데 Max를 안 한 지가 손 놓고 했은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지금 강의를 하는데 다 까먹었어요. <laughs> 다 까먹은 건 아니지만 아, 인벤터를 캐드를 너무 해가지고 이게 가물가물합니다. 여기 보면 또 select similar 하면 어떻게 돼요? 어, 이 같은 그것만 잡히죠. 전등만, 조명만. 어. 이거 말고도 Max는 이렇게 많습니다. 카메라도 있고 뭐 이제 더미도 있고 뭐 그래요. 한마디로 이렇게 잡습니다, 여러분. 어. 정해진 게 없어요. 어. 근데 얘네들은 뭐 이렇게 잡는, 근데 이렇게 잡는 경우는 뭐 이렇게 select similar를 쓰지만 보통 뭐 select field가 이제 Max에서는 워낙 잘 됐기 때문에 다 잡혀요. 한마디로 geometry끼리 잡을 수도 있고요. 이런, 이런 식으로. 그럼 geometry만 잡히죠. 이런 식으로. 어. 여기 뭐 투디 이렇게 뭐 이렇게 rectangle 있다. 그러면 이게 저기 또 저건 투디거든요. 그럼 shape로 잡으면 저거만 잡혀요. 얘네들만. 어. 어, 이런 식으로 select field가 잘 돼 있고, 여기서 더 쓰려면 스크립트 같은 걸 또 쓰면 돼요. Max 이제 select field 스크립트 같은 거. 어. 그리고 얘는 뭐 굳이 쓸 이제 어 뭐 또 select 하면서 잡는 거 말고도 있습니다, 여러분. Max 같은 경우에는 음, 뭐 모델링. 자, 모델링 할 때도 여러분 제가 similar를 쓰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음, 뭐 대충 하겠습니다, 이거는. 자, 어, 뭐 만약에 제가 점을 이렇게 뭐 잡았단 말이죠, 여러분. 음, 점을 이렇게 잡고 뭐 chamfer를 이런 식으로 줬다. 어, 자, 이런 식으로. 아, 이거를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connect를 해야지 모양이 제대로 나오겠요. Connect하고 뭐 quick slice로 반대편은 얘가 안 됩니다. Connect가. Vertex가 너무 작게 보이네. 이거 이제 설정을 포맷을 한번 해가지고 여러분, 음, 설정이 개판이군요. 자, 어, 여기서 만약에 제가 점을 이렇게 잡았단 말이죠. 자, 여기서 이제 chamfer를 만약에 했어요, 여러분. 어, chamfer를 했으면 이제 이, 이게 구멍이 많잖아요. 여기서 similar이 있습니다. 그럼 비슷한 것끼리 잡아줘요. 이런 식으로. 어, 아주 뭐 신기한 기능이죠. 어, bevel로 뭐 이런 식으로 내려볼게요. 어, 잘 안 보이는군요. 너무 대충 하고 있나? 어.
뭐 이렇다 치고 홀드를 한번 하고 가야겠습니다. 불안합니다. 그 다운될라. 자, 여기서 이제 내가 만약에 어 뭐 이 선과 이 선을 잡고 여러분 similar 해버리면 얘네들이 비슷한 것끼리 이런 식으로 잡아줍니다. 요 끝에만 안 잡히는 거는 그냥 잡아있고요. 잡은 다음에 또 similar를 한번 이게 또 다 잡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어, 다 잡아버리죠. 어, 이러면 안 돼요. 어. 그러면 얘네들만 그래도 어느 정도 노가다 시간은 줄여주니까. 음. 그래도 안 쓰는 것보다는 쓰는 게 낫죠. 자, 뭐 이렇다 치고 여러분 요거를 이제 뭐 제가 뭐 extrude를 하겠습니다. Extrude. 음. 자, 뭐 이렇게. 어. 그럼 이제 뭐 얘를 여러분 이렇게 스무스를 당기면 방석 쿠션 뿅뿅이 소파가 만들어지는 거죠. 음, 뭐 이런 식으로. 어, 맞죠? 어. Similar이 모델링 할 때 너무 많이 씁니다. 너무 대충 하긴 했네. 어, 이렇게. 어, 그럼 이게 뭐 방석 소파가 되는 거죠, 여러분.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맥스에서는 similar 자체를 많이 쓰는데 캐드에서는 뭐 쓰시는 분들은 쓰겠죠, 여러분. 어, 근데 뭐 쓰실 분들은 이렇게 툴바로 등록하거나 아니면 음, 매크로 마우스에 등록을 하거나 자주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캐드에서 엑셀 이거 물어보시는 분은 처음 봤어요. 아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저기 뭔지도 모를 거예요, 아마. <laughs> 아시겠죠? 자, 우측 하단에 보면 이런 구독 버튼이랑 홈페이지 가입 버튼에서 많이 협조해주시고 모르는 거는 카페 게시판이나 음, 지식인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들 했습니다.